자, 이제 선택의 날이 왔는데 지금 저는 큰일 났죠. 지금 다 틀렸어. 인간은 지금 유채린 같은데 호감도 지금 제대로 안 쌓아져가지고 아마 되지도 않을 거예요. 여덟 번째 날이 끝났다. 드디어 선택의 날이다. 짐을 챙겼다. 애초에 챙길 짐도 많지 않았다. 간소한 짐을 챙겨 백팩에 집어넣고 나는 그 옆에 자리를 잡고 앉았다. 이제 다 끝났나? 마지막 추론이 끝나면 난 바로 이 마을을 빠져나갈 것이다. 그걸로 길고 길었던 구 일간의 미친 짓도 끝난다. 그때 핸드폰이 울린다. 마치 내 선택을 재촉하듯. 선택의 날. 선택의 날인가? 그리 재촉하지 않아도 안다. 나는 내 목숨이 걸린 선택을 해야만 한다. 그 마지막 선택 전에 다, 나는 다시 한번 내 추론을 점검하기로 했다. 이제 마지막 선택만이 남았습니다. 인간 여성이 누구인지 신중하게 선택하세요. 어, 저거 어떡하냐. 일단 한 번 더 봅시다. 어, 얘 게이지가 다 안 차려줬는데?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얘도 인간이 아니에요. 지금 이것도 얘 같거든요? 뱀파이어? 이왕 어차피 배드 엔딩 보기로 한 거 배드 엔딩 봐버립시다, 여러분. 제가 해피엔딩은 꼭 나중에 다시 찍어서 올릴게요. 그러면 믿었던 사람한테 먼저 갑시다. 예, 뭐. 아, 역시 한세이가 인간이다. 아니야. 한세이가 겪었던 일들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 건지도 고민해봤지만 그건 절대로 아니라고 결론이 내려진다. 나는 순수하게 내가 가진 증거들로 추리했고 이 결, 결론은 그 결과다. 나는 몸을 일으켰다. 한세이를 만나러 가자. 한세이의 방문은 분명 이백삼 호였지. 나는 주변을 살핀 후 한세이의 방문을 조심스럽게 하지만 강하게 두드렸다.
준성 씨?
한세희는 깨어 있었다. 혹시 자고 있으면 어쩌나 불안했는데 다행이다. 어, 나야.
이런 시간에 왜... 아, 혹시...
응, 지금 나가야 돼. 당장.
알겠어. 잠시만 기다려.
이 분 정도 기다리자 한세리, 한세희가 모습을 드러냈다. 작은 가방 하나를 든 간소한 차림이었다. 발목은 어때? 혼자 걸을 수 있겠어?
계단은 조금 힘들 것 같아. 여관 밖까지만 부탁할게.
한세희가 그렇게 말하고 팔을 들어 내민다. 괜찮아?
응, 가자.
한세희는 다리를 조금 절면서 걷기 시작했고 나는 한세희를 부축하여 천천히 따라 걸었다. 좀 더 서둘러야 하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도 있었지만 지금은 어쩔 수 없다. 우린 여관 카운터까지 조심스레 이동했다. 여관 주인은 아마 자고 있을 거다. 나는 최대한 조용히 조심스레 발을 옮겼다. 오. 터져나오는 비명을 겨우 참아낸다. 여관 주인이다. 여관 주인은 늘 그런 것처럼 카운터에 앉아있다. 뭐지? 설마 이 시간까지 날 감시하고 있, 있었나? 여관 주인 상태가 좀 이상하다. 초점을 잃은 채 멍하니 정면만 바라보는 여관 주인은 심지어 눈조차 깜빡이지 않고 있었다. 마치 사람의 모양, 사람의 모양인 물건, 사람 모양의 물건인 것처럼 우린 여관 주인을 지나쳐, 지나쳤다. 할 일을 다한 도구. 내 눈에 비친 여관 주인은 그런 느낌이었다. 우리는 마을을 가로질렀다. 내 손에 맞잡은 한세희의 손에선 미세한 떨림이 느껴지는 듯 했다. 걸음을 늦추지 않고 주변을 둘러본다. 기이하게 조용하다. 그렇다고 이 마을이 잠든 느낌도 아니다. 마치 맹수가 사냥하기 위해 숨을 죽이고 숨어있는 느낌? 후. 나는 숨을 크게 들이마시며 걸음을 조금 빨리 했다. 그리고 내가 탈출을 시도하다 저질렀던 그곳까지 도착했다. 음습한 안개는 짙게 깔려 절대로 발을 디디면 안 될 듯한 인상을 풍긴다. 나는 내 손을 꽉 잡, 붙잡고 있는 한세희의 여린 손을 느꼈다. 아까부터 겁을 먹은 건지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있다. 이런 상황에 나까지 겁먹을 순 없다. 나는 용기를 내며 안개 속으로 발을 디뎠다.
길고 긴 안개 속을 걷는다. 굉장히 오래 거, 걸은 것 같은데 어쩐지 같은 장소를 맴돌고 있는 기분이다. 다리가 후들거린다. 온몸이 식은 땀으로 절여진 느낌이다. 나는 잠시 걸음을 멈추고 눈으로 흐리, 눈으로 흐르는 땀을 닦았다. 이상하게도 너무 힘들다. 후. 숨을 내쉬며 다시 눈을 떴다. 온통 안개뿐이라 내가 잘 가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식은 땀으로 훔치며 나는 잠시 그렇게 서 있었다. 그러고 보니 아까부터 한세희가 말이 없다. 세희씨 괜찮아? 몸을 돌려 대답 없는 한세희를 바라보았다. 한세희는 그냥 날 바라보고 있었다. 그게 좀 이상했다. 나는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있는데 한세희는 아무렇지도 않은 얼굴로 날 가만히 보고만 있다. 한세희? 한세희의 미소를 본 순간 나는 깨달았다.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아, 아니지? 그런 멍청한 소리를 내뱉는다. 한세희는 내 멍청한 소리에 반응하지 않는다. 대신 한 발짝 나에게 다가온다. 망할. 나는 조용히 그런 말을 내뱉고 뒤돌아 바로 달리기 시작했다. 제기랄! 왜? 도대체 어, 왜 어긋나버린 거야? 분명히 완벽하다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몇 분을 뛰었을까? 나는 헐떡이며 내 주변을 둘러보았다. 한세희, 아니 마물은 보이지 않는다. 대신 끝이 보이지 않는 안개만이 날 둘러싸고 있을 뿐. 그러고 보니 여긴 어디지? 방향 감각을 완전히 상실했단 걸 인지하자 아까와는 다른 공포가 밀려온다. 빌어먹을. 어디, 어디가 나가는 방향인지조차 모르겠다. 계속 걸어야. 중얼거리며 다시 발을 옮긴다. 한 발짝 내딜 때마다 다리가 후들거린다. 이 정도로 체력이 약하진 않았는데 아무래도 이 안개가 원인인 것 같다. 끈적하고 불쾌한 안개를 들이미, 들어 마실 때마다 숨쉬기조차 힘들어진다. 간신히 마물을 떼어낸 듯 하지만 이래서야 이 안개 속에서 쓰러질 것만 같다. 잠시 쉬어야 하나? 그렇게 생각하며 발을 디디려 할 때였다. 걸음을 멈췄다. 마물이 저 멀리서 나에게 천천히 다가오고 있다. 뭐지? 왜, 왜 어떻게 내 앞에 있는 거지?
잘 움직이지 않는 다리로 다시 반대로 뛴다. 다리가 제대로 움직이지 않는다. 뛰는 건지 걷는 건지 모를 내 뒤로 마물의 발소리가 점점 커진다. 그리고 이내 나는 쓰러져 버렸다. 나는 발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흐릿한 시선에 나에게 다가오는 마물이 보인다. 그 마, 마물은 아홉 개 꼬리를 흔들며 이쪽으로 다고, 다가오고 있었다. 변호사님, 저를 속인 건가요? 아무래도 저 마물은 내 힘을 완전히 빼놓고 사냥할 생각이었던 것 같다. 어느새 코앞까지 다가온 마물은 양팔로 내 어깨를 부여잡더니 그대로 내 목을 물어뜯었다. 순간적으로 고통이 느껴지지 않았지만 이윽고 엄청난 고통이 밀려온다. 숨이 쉬어지질 않는다. 비명은 목에 뚫려있는 구멍으로 빠져나가 꿀렁이는 피와 함께 안개 속으로 흩어진다. 몸부림치려고 팔을 들어보지만 이내 힘이 빠져나간다. 어디였을까? 어디서부터 잘못 계산한 걸까? 죽는 마지막 순간까지 나는 그런 의문을 머리에 품고 있었다. 배드 엔딩, 심장 관통자. 막판에 이렇게 뒤집어질 줄은 저도 몰랐거든요. 예, 일단 일단 구미호의 배드 엔딩은 봤고요. 예, 심장 관통자 봤고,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이 뱀파이어 배드 엔딩도 한번 봅시다. 내가 보기에는 얘도 인간이 아니거든요. 봐버립시다. 그냥 바로. 현민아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예. 역시 현민아가 인간이다. 증거를 몇 번이고 몇 번이고 조합하고 대조했지만 그 결론밖에 나오질 않는다. 나는 복잡하게 얽혀있는 머릿속을 끝, 깨끗이 털어버리며 몸을 일으켰다. 결론이 나왔으니 고민할 건 없다. 나는 현민아의 방으로 향했다.
어느덧 현민아의 방 앞에 도착했다. 언제든지 도망갈 수 있도록 미나에겐 충분히 일러두었지만 이 시간에 깨어있을지는 의문이다. 나는 긴장하며 조심스레 문에 손을 뻗었다.
피디님?
미나의 목소리가 바로 들려왔다. 깨어있던 건가? 나와. 지금 나갈 거야. 혹시나 누군가 들을까 최대한 문틈에 붙여 속삭였다. 문 뒤에서 약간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고 채 오 분도 되지 않아 미나가 모습을 드러냈다.
준비됐어요.
미나가 굳은 얼굴로 말했다. 가자.
네.
잔뜩 긴장한 모습이군. 나는 손을 뻗어 미나의 떨리는 손을 잡아주었다. 이렇게 손을 잡아주는 게 미나의 도, 미나의 병에 도움이 될까? 그건 잘 모르겠다. 하지만 공황장애라는 게 결국 정신적인 것에 문제가 생기는 병이라면 이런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그것을 이겨내도록 돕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며 나는 미나와 함께 조심스레 걸었다. 여관 카운터까지 조심스레 이동했다. 여긴 똑같네요. 아까 그거랑. 여긴 똑같으니까 굳이 제가 읽진 않겠습니다. 우리는 마을을 가로질렀다. 내 손을 맞잡은 현민아의 손에선 미세한 떨림이 느껴지는 듯 했다. 걸음을 늦추지 않고 주변을 둘러본다. 기이하게 조용하다. 그렇다고 이 마을이 잠든 느낌도 아니다. 어, 여기도 똑같네요. 이거는. 내가 탈출을 시도하다 좌절했던 그곳까지 도착했다. 음습한 안개는 짙게 깔려 절대로 발을 디디면 안 될 듯한 인상을 풍긴다. 나는 꽉 붙잡고 있는 현민아의 여린 손을 느꼈다. 봐봐, 얘도 사람 아니라니까? 똑같구나, 여기는. 에, 여기도 똑같네요.
나는 잠시 쉬기로 했다. 조금만 쉬면 아마 힘이 돌아올 거라고. 휘청하고 몸이 꺾였다. 몸이 이상하다. 가만히 쉬고 있는데 오히려 힘이 어디론가 흘러가는 느낌? 뒤늦게 내 손목에서 저릿한 고통이 느껴진다. 섬뜩한 느낌이 들어 천천히 고개를 들렸다. 이봐, 내 이럴 줄 알았다. 현미나가 미소 지으며 내 손목을 물어뜯고 있었다. 동맹에서 빠져나온 피는 미나의 목에 흘러들어가고 미나는 그걸 황홀한 듯, 황홀한 듯 섭취하고 있었다. 거칠게 팔을 흔들며 미나에게서 떨어져, 떨어진다. 공중에 피가 뿌려지고 나는 내 손목을 붙잡았다. 하지만 이미 너무 많은 피가 빠져나온 것인지 내 몸은 급속도로 차가워지고 있었다.
맛있어.
현미나, 아니 뱀파이어가 말했다. 그 눈빛은 이미 내가 알고 있는 현미나의 눈이 아니었다. 아, 공포보다도 먼저 현실 부정이 내 의식을 덮친다. 현실이 아니라 꿈이라고 느껴지는, 지금 뺨이라도 치면 깨어날 듯한, 그래, 이런 게 현실일 리가 없다. 난 지금 그냥 악, 악몽을. 현실 부정이 끝나자 뒤늦게 절망과 공포가 물밀듯 밀려온다. 나는 손목에서 빠져나가는 피를 허공에 흩뿌리며 달리기 시작했다. 으, 으. 피를 너무 매아, 많이 빼앗긴 탓일까? 달리던 내 몸은 얼마 뛰지도 못하고 바닥을 굴렀다. 몸이 점점 차가워진다. 나는 덜덜 떨리는 몸을 웅크렸다.
더 주세요.
더 주긴 뭘 더 줘, 임마. 터벅터벅 하는 불길한 소리, 발소리가 들린다. 나는 고개를 들어보았다. 하. 현미나, 아니 괴물이 거기 서 있, 거기 있었다. 도대체 어디서부터가 거짓말이었을까? 게임을 좋아하는 미나의 모습이 떠오른다. 그 밝은 미소까지 거짓말이었던 걸까? 공황장애로 괴로워하던 그 모습까지 거짓말이었던 걸까? 난 그냥 완벽하게 놀아난 것뿐인가? <laughs> 어느새 다가온 괴물이 내 목덜미를 물어뜯는다. 엄청난 고통이 순식간에 몸을 감쌌다가 금세 무감각해진다. 나는 온몸을 힘없이 늘어뜨렸다. 누굴 탓할 수도 없었다. 내가 바보 같은 선택을 한 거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눈에선 눈물이 하염없이 쏟아져 나왔다. 아직은 죽기 싫다. 배드엔딩. 겨울 동굴의 넝마.
네, 지금 저는 제가 믿었던 사람, 사람도 아니야. 애들 두 명한테 지금 연속으로 뒤통수를 맞았죠. 제가 대체 왜 그것만 보고 사람을 지레 판단했을까요? 자, 이렇게 일단은 이제 뱀파이어 배드 엔딩도 봤고 구미호 배드 엔딩도 봤죠, 저희가. 뭐 그러니 뭐 이제는 이제 다른 애들 뭐 배드 엔딩을 보든 해피엔딩을 보든 해야 될 것 같은데, 음, 내가 왜 그랬지? 아씨, 너무 후회가 되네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보였던 이 불쌍한 모습하고 아버지를 생각하는 이 마음은 싹 다 거짓말이었던 거야. 미끼를 물어버렸구만. 네, 아무튼 지금까지 임레온이었고요. 이제 다음에는 한번 진짜 해피엔딩을 목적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